법보신문 박동범 기자는 2025년 9월 12일 금정총림 범어사가 사찰음식연구소 자격과정을 신설하고 첫 강좌를 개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9월 11일 열린 오리엔테이션에는 정호 주지스님과 서연스님, 자문위원 등이 참석해 교육생들을 격려했습니다. 정호 스님은 사찰음식은 단순한 조리법이 아니라 수행과 자비의 정신이 담긴 삶의 방식이라며 올바른 식생활과 수행적 삶을 함께 실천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자격과정은 초급, 중급, 고급으로 이어지는 1년 체계 프로그램으로 사찰음식 철학과 정의, 제철 식재료 활용, 발우공양, 저장음식, 현대적 의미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룹니다. 첫 강의에서 교육생들은 감자 함지쌈, 시금치 은행 잣죽, 감태 연근전을 직접 만들며 사찰음식의 기본 정신을 익혔습니다. 연구소는 수료생이 동국대 사찰음식 지도자 과정 2학년에 편입할 수 있도록 협의를 진행 중이며 전문 지도자 양성 체계로 발전할 전망입니다. 또한 사찰음식 체험관 건립, 부산관광공사와 연계한 프로그램 운영 등 사찰음식을 웰니스 관광 콘텐츠로 확산시키기 위한 계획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연구소는 최근 부산국제의료관광 컨벤션에서 사찰음식 부스를 운영하며 국내외 참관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고 파인다이닝 콘셉트의 현대적 사찰음식을 선보여 부산의 K-웰니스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